저 씨제이비 지난달에 계속 나갔었거든요. 금요일마다.
아, 그런 방송 그런 얘기도 해주고 왜, 어, 했으면 좋았는데.
박용관. 재밌었어요, 너무.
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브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네, 오늘 제가 공지하기는 세 시라고 했는데, 네, 삼십 분, 어, 늦은 것에 대해서 좀 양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일오삼 아트홀, 네, 관장님을 모셨습니다. 어, 관장님, 저 방송에는 처음 이렇게 출연을 해주시는데, 어, 우리 구독자, 시청자들을 위한 본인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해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어디 그냥 인사하면 돼요?
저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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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머릿속에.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뭐 관장님이라고 너무 거창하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인사하기가 좀 부담스러운데요. 그냥 저는 용암동의 작은 그 복합문화예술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일오삼 아트홀 대표 이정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 맞아요. 아주 잘하시네요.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지금 잘 나가고, 어, 있습니다.
네.
어, 일오삼 아트홀 잠깐 그냥 여기 계세요. 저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앵글을 이렇게 좀 틀어가지고, 네.
지, 지저분한데.
아, 들지 마요. <laughs> 네네네. 아, 이쁜데.
아니, 아니, 아니요. 있는 그대로 그냥. 어제 연습을 너무 격하게 해가지고 치우지도 못하고 가가지고.
<laughs> 아, 어.
아니, 그냥 저는 뭐, 네, 다시, 네, 살짝 이렇게.
아니야, 저기까지만 살짝, 예, 살짝 맛만, 어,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관장님은 그냥 거기 그대로 계시면 돼요.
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 그랜드 피아노라고 하나요?
네, 그래요.
네, 삼익 그랜드 피아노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어, 조성이, 네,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지저분한데.
그래서 여러분들, 어, 최종원 제일 회 그 공연을 여기서, 어, 가졌죠. 어, 이 일오삼 아트홀 이것을 좀 개, 기획, 기획, 계획하게 된 계기도 있을 테고, 어, 어떤 곳인지 좀 방송 소개 좀 해주시죠.
만들게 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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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뜻하지 않게 너무 이 공간이 살짝 지금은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좀 더 부담스러운 공간이 돼버렸어요. 원래는 제가 연주하고 연습하고 또 지인들하고 즐거운 어떤 시간을 또 나누고 한마디로 놀이터를 하려고 했던 건데 그냥 예.
음. 아, 어른들이 자유롭게 어, 음악으로서 예술로서 놀 수 있는 놀이터.
예. 그쵸, 그쵸. 그, 네. 어떤 형식이나 어떤 그런 게 갖춰지지 않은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갑자기 불현듯 어, 야, 우리 노래 한번 하자.
음. 음.
야, 너 피아노 쳐.
음.
야, 너, 너 플룻 잘 불잖아.
음.
와서 플룻 좀 갖고 와봐. 그러고 같이 플룻 불다가 또 뭐 솔직히 뭐 네, 맛있는 거 해먹고 싶으면 같이 해먹고.
어. 발상이 너무 좋네요. <laughs> 어.
근데 그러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어, 이렇게 큰 공간을 그렇게?
음, 음.
근데 사실은 생각보다 이 공간이 오십 평인데 공간의 어떤 임대료 같은 월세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부담이 없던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야.
<laughs> 진짜 생각보다. 그래서 어, 여기가 태권도 학원이었었어요.
어. 아, 원래는.
근데 네네.
음.
딱 들어와 보니까 창문도 여기에 너무 많은 거예요. 창문이. 그래서 저는 창이 많은 걸 좋아하고 일단 통창을 좋아하는데 통창을 만들 수는 없고 그래서 아, 창문이 너무 예쁘다 해서 아, 여기서 연습실 하고 즐거이 놀면 좋겠다 했는데 어, 같이 사는 사람이 야, 여기 그러면 그 연주도 하고 이렇게 무대도 만들고 그래서 조그만 소극 예, 같이 사는 아저씨가.
음, 음. 아, 아저씨가 더 멋있네. 야, 옆, 옆튀기가. 야, 야, 무대 스테이지도 만들고, 뭐, 야, 더 커지네, 스케일.
예. 그래서 내가 네, 네. 아, 진짜요, 진짜. 지금 여기, 여기 사실은 이 공간에 페인트, 조명 보이시죠?
예. 예.
저, 저거, 저 조그만 티비. 이 모든 걸 다 남편이 해줬어요.
어.
다. 이 뒤에 근데 뭐 이 가벽이나 이런 무대는 물론 전문가의 손길인데 모든 전기 이런 거 지금 음향이나 저 뒤쪽에 음향이나 이런 거 모든 거를 너무 좋아하니까 원래 제 꿈은 제가 나이 먹어가면서 할 수, 하고 싶은 꿈이 뭐였냐면 자, 어, 돈이 여유가 있으면 이제 한 삼 층짜리에서 일 층은 어, 이제 전시나 이런 소금, 소공연장, 이 층은 이제 미술관.
맥가이버시네? 네네네. 예. 아, 너무 멋있다. 예. 네. 음, 음, 음. 네네네. 예, 예. 음, 복합 문화 공간을, 예술 공간을.
네, 문화, 예, 예, 그렇죠. 네, 전시관 이런 거 하나의 꿈이었어요.
음.
근데 그거에 아주 이제 함축적인 아주 작게 그거 비슷하게 한번 해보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을 하게 된 건데 저는 사실은 공간에 대한 이름도 좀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름을 하려고 했어요.
음.
스페이스 아트랄지 아니면 뭐, <laughs> 네, 뭐, 네, 뭐 소, 무슨 소극장, 어, 이적 제 이름을 딴 뭐 어떤 스튜디오, 이 스튜디오 이제 여러 가지 좀 세련된.
어, <laughs> 뭐 있어 보여. <laughs> 스페이스 아트. <laughs> 네. 음. 음.
근데 이제 남편이 일오삼에 대해서 일오삼 모나미 볼펜 그 거기에서 이제 일오삼이라는 의미를 알게 됐는데 그 의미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음. 음. 어.
남편이. 그래서 나한테 알려주는데 야, 일오삼 너무 좋다.
어.
나 일오삼으로 할래. 그러길래 내 건데?
어.
왜 자기만 나 아예 그냥 스페이스 아트 어, 멋있잖아.
<laughs> 예.
뭐 dream on dream 뭐 이렇게 이제 많이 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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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오삼 아트홀로 하자.
어, 어, 음, 음, 음.
아트홀 일오삼으로 할까? 일오삼 아트홀로 할까? 그러길래 마음대로 하시고 그랬죠.
아, 그래서.
근데 결론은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음, 그 일오삼이라는 의미가 찾아보니까 뭐 크리스찬이기도 하지만 그 크리스찬적인 성, 성경의 말씀보다도 일오삼이라는 숫자의 조합이나 여러 가지 의미가 정말 좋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뜻이 주는 의미.
네, 그래서 네네, 좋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말 편하잖아요. 일오삼 아트홀, 일오삼, 일오삼.
음, 일오삼, 일오삼. 원래 기업들이 숫자 마케팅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공팔공, 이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쓰는.
네. 음, 맞아, 맞아. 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일오삼 아트홀 아주 그냥 이름 좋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바꿀 일은 없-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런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편하게 누구나 여기를 와서 음, 뭐 자기의 꿈이 있으면 최종원 씨 같은 경우에도 아버님을 위해서 누나, 누님 아버님을 위해서 한번 제가 콘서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네. 음. 음, 음. 아, 효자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여기 와서 해라.
음, 음, 음.
내가 해주겠다. 무조건 해주겠다. 그래서 그때 아버님을 업고 이 계단을 아버님을 업고 올라와서 아버님 모셔놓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너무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음. 아, 진짜 저도 찡하더라.
진짜. 네. 예, 너무 좋았고 저는 이제 종원 씨가 부른 장르가 이제 약간 세미 트로트나 트로트 위주의 곡을 이제 노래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반주기를 놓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셔서 그게 좀 마음이 아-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반주기보다도 그래도 엠알을 정식으로 해서 엠알을 어, 틀어서 노래도 했고 제가 피아노 반주도 해서 노래를 또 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너무 노래 잘하시고 또 감동적이게 하- 해주셔가지고 저한테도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음, 음.
제가 효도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음, 음, 어.
네.
그날 저희 관장님 아버님도 같이 너무, 너무 다들 <laughs> 온 가족이 다 같이, 어, 보는데 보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네, 아, 저희 아빠도 네, 오셔가지고 네, 너무 좋았어요. 음, 아빠만 오시라고. 네, 네.
네. 아, 여러분은 지금 일오삼 아트홀, 네, 우리, 어, 이정은 관장님, 어, 이백구십삼 회 희망 인터뷰를 보고 계시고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있으면은, 어, 이렇게 질문 주시면 바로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보니까 벌써 팔월달 스케줄까지 나왔고, 뭐 우리 그 최규, 어, 우리 피아니스트라든지 지금 예정되어 있는 프로그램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네. 음, 네. 어, 지금 현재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사실은 이제 내일 모레 칠월 십육일이면 초복이잖아요.
네.
<laughs> 근데 초복 기념 콘서트는 아니고, 음, 칠월 십육일 날 토요일인데?
금요일인가요, 그럼? 토요일.
네, 토요일이 십, 십육일 맞지 않나요?
네. 오늘 십사일이 목요일이니까 십오가 금.
금요일, 십육일 토요일.
아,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네.
토요일 두 시에, <laughs> 네, 두 시에 그 칠월의 바캉스라고 하는 그 주제로 어, 오카리니스트 육수희 선생님하고 기타 치시고 음향 감독하시는 선생님, 그리고 플룻하고 피아노 치신 선생님, 이렇게 해가지고 칠월의 바캉스라는 제목으로 이제 공연을 하는데, 그 공연에는 제가, 음, 물론 티켓팅을 해서 이렇게 그 광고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한테 여기 와서 바캉스를 해라.
시간 두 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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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리고 네.
그쵸. 최고 이게 에어컨 시원하지, 응?
네.
풍악이 귀를 울리지 않으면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졸음도 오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그 오카리나가 아이들이 되게 오카리나를 많이 접해봤을 거예요.
아름다운 음악에 취해서.
근데 오카리나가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게 연주가 되는지는, 어, 토요일 날 연주 때 보면 놀랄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이들이 어? 우리 집에 오카리나 여기저기 굴러다니는데 나는 오카리나 별론데 지금은 조금 인기가 떨어졌어요. 근데 이 선생님이 연주하는 오카리나는 진짜 정말 대단해요.
음, 음.
아무나 볼 수가 없어요. 정말 저 자부해요.
오.
그래서 그분의 연주도 볼 수 있고 또 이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플루티스트 선생님, 신옥희 선생님 연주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제가 그날 야심차게 준비한 거는 얼음을 잔뜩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아이스크림을 가득 사놓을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그날, 왜냐면 바캉스잖아요.
아, 그것까지 기획하셨어. <laughs> 아, 바캉스니까.
네. 네, 그럼요. 뭐, 어, 그런 게 좀 기획의 어떤 포커스가 아닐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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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 그냥 연주만 보고 그냥
혹시 여성분들은 그 섬세함과 디테일이 있어요. 어, 예.
네, 뭐 얼음, 네, 얼음 바가지에 뭐 발을 담그는 건 못하더라도 오시는 객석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께 돌아갈 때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나눠드리면서 이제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연주 칠월 십육일 두 시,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에는 어, 클라빌레 앙상블이라고 피아노 연주팀인데 창단한 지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그냥 바캉스가 아닌 거야. 어, 어. 네, 네. 음, 음, 음. 음. 네.
사월에 연주를, 창단 연주를 하신 팀인데, 어, 너무나 이 지역에서 젊은 피아니스트들이 모여서 다양하게 실험 정신을 또 갖고 연주를 하는 분들인데, 제가 그 대표님이 너무 좋으셔서 어, 대표님 우리 아트홀에서 저희 성악하는 벨라 앙상블이 있, 있으니까 저희 벨라 앙상블이랑, 어, 방학도 곧 하니까 아이들을 위한, 가족을 위한 재미있는 가족 음악회 한번 기획해보자.
음. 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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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제가 했어요. 뭐 얼마든지 여기서 어떻게 하셔도 좋으니 뭐 드레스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치는 거 말고 뭐 찢어진 청바지에 티셔츠 입고 와서 피아노 치고 그 관객들하고 막 같이 소통하고 그런 거, 그렇게 그런 재밌는 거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청바지 입고. <laughs> 어, 어, 어. 음, 음, 음. 우리가 꼭 예술의 전당이 아니더라도 바로 우리 옆집만 와서라도 이렇게 정말 찢어진 청바지에 <laughs> 뛸 수 있고 할 수 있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관객이, 관객의 대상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른데 가-, 관객이랑 같이 놀 수 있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연주를 기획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성악하는 우리 앙상블도 동요 편곡하고 요즘 유행하는 문어의 꿈이라는 노래를 또 부르고, 네, 그렇게 해서 연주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게 칠월 이십삼일, 그것도 두 시.
음. 네. 두십니다.
<laughs> 네, 칠월 이십삼일 두 시고요.
네, 메모해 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팔월을 넘어와서 팔월 팔일 어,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최규 피아니스트, 젊은 남성 피아니스트인데 그분의 연주회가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단독 피아노 독주회인데 그분께서는 이제 저의 인스타를 보시고 메일을 쪽지를 보내셔서 어, 이렇게 연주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셔서 어, 그, 얼마든지 하시라고 그래서 하게 됐는데 너무 이렇게 지역이 작은 그냥 알려지지 않고 작은 공간이고 이렇게 조금은 세련되지는 않은데 제 입장에선 근데 그냥 그런 공간이고 피아노도 음, 피아니스트들이 그, 그닥 좋아하지는 않은데 사실 뭐 애국하는 마음으로 삼익을 좀 잘 쳐주십사.
음. 음, 음, 음. 어우, 엄청 세련됐는데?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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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제 야마하는 아닙니다.
삼익 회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야마하는 아닌데 괜찮으실까요?
<laughs>
그랬더니 아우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하시고 바로 그냥 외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네, 네. 우리 최규 여러분 혹시 그 유튜브 제임스TV 어, 희망 인터뷰도 예, 예, 그 터미널에서 이렇게 왔다고 저 그래서 저도 웰컴 백 이렇게 해드렸는데, 어, 여러분 그 최규 어, 충북 예고 출신이고 독일에서 유학 마치고, 어, 금호 아트홀 가기 전에 먼저 우리 고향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보여주기 위해서 언제라고요?
카카오. 지금 한국에 오셨어요. 오신 거예요? 네. 아, 음, 음, 음. 팔월 팔일 저녁 일곱 시.
팔월? 네, 네, 많은, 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야, 뭐 벌써 그냥 속이 꽉 꽉 꽉 찼네. 네.
많이 와주셔야 되는데 <laughs> 그게 걱정이죠.
<laughs> 네. 어, 이 코로나 때 제일 이 우울증 환자가 이제 그냥 블랙이라 그래가지고 많이 했는데 음악의 중요성이 정말이지.
네.
저는 이 예술의 힘을 보면요, 아, 너무 무서워요. 막 그 우울증으로 해서 막 그랬던 사람이 노래를 부르면서 새 삶을 찾고, 제가 아시는 분이 이 통증 때문에 또 약을 먹고, 근데 그렇게 심했던 통증이 노래만 부르면 안 아픈 거야.
음, 음, 네. 음, 네.
마이크만 잡으면은 엔돌핀이 솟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와, 그래서 이게 정말 음악의 의미 어마무시하구나.
음, 네, 맞아요.
네.
이게 이거는 미국에서 임상학적으로 실험으로 다 나타났고 다 나와 나와 있는 어, 그런 정말 믿을 만한 거거든요.
음. 네. 음.
음악이 주는 우리가 음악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도파민 생성 뭐 여러 가지 그런 걸 위해서 통증도 완화시키고 치매도 예방하고 네.
음. 음.
그런데 우리, 우리 유튜버님께서도 지금 음악을 뭘 악기를 하시는지는 모르 피아노를 하세요. 좌뇌 좌뇌 우뇌, 우뇌를 네, 단련시키면 정말 치매가 예방되는데
아, 예. 아, 예. 저 같은 짧은 손에 이렇게 똥손인데가.
근데 저, 저 초딩, 전 초딩손이에요. 저 초딩손이에요.
<laughs> 아, 예.
근데 뭐, 아니 뭐 유튜버님께서는 늘 이렇게 활동하시고 예, 머리 쓰는 일을 많이 하니까 그 많은 사람을 만나고 하니까 뭐 치매 걸릴 일이 없겠지만 어, 저는 많이 그런 걸 느껴요.
음. 음.
지금도 사실은 암 환자이신 어머니를 제가 레슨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전 시간에.
예, 예. 충청북도 노인복지관 거기에서 이제 좀 있으면은 합창 그 합창반 그 오디션을 본다고 하는데 어머니가 꼭 하고 싶으시대요.
음. 음, 음.
충청북도 노인복지관 합창 지도 선생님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근데 뭐 우리 어머니 지금 노래하고 계시는데 음, 어머니하고 지금 대화하면서 모든 거를 이제 치료의 일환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어머니한테 음, 노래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표정, 내가 그 가사 속에서 느끼는 거, 그게 얼굴에 나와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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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잘하려고만 하면 안 돼요. 그냥 그 노래를 내 걸로 만들어서 내가 행복해야 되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지금 레슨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음악은 음, 정말 힘이 있죠.
네, 네. 아, 제 개인적 바람이 이런 일오삼 아트홀이 정말 동네마다 한 청주에 한 백 개만 있으면 우리 청주 시민들의 이 정서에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음, 음. 네, 근데 음, 우리나라 제도가 이런 문화예술 공간에 대한 지원이나 여러 가지가 좋으면 많은 분들이 생각은 할 거예요.
음.
근데 너무나 영세하고 어렵기 때문에 지금 충북 지역에서 요 청주 지역에서도 하, 활동하는 예술 공간이 몇 개 있는 걸 제가 아는데 음, 정말 음, 많이 힘들어요.
음. 음.
네, 얘기 듣기로는.
<laughs> 맞아요.
네. 저는 그래서 바깥으로, 바깥으로 열심히 일하고 학생들 가르치고 돈 벌어서 여기다 쓰고 아이스크림 사고 뭐 사고.
여기다. 음, 음, 음. 어, 어, 예.
<laughs>
아, 우리 일오삼 아트홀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음.
네. 어, 혹시 잠깐 이 막간 이 인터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위해서 잠깐, 어, 노래나 연주 이렇게 잠깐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뭐, 네.
원래 예전에 약속했을 때 연습 많이 했거든요.
아, <laughs> 진짜 바빠요.
근데 지금 이제 오늘은 조금 제가
진짜 바빠요. 제가 한 오 개월 전인가부터 이게 딱 오픈했었을 때 이거는 알아야 된다.
맞아.
이 청주에도 버스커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분들이 무대에 서고 싶은데 무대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야, 이분들이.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오픈하자마자 그래서 연락을 드린 거거든요.
음, 음, 네.
이 그 장소를 필요하신 분들에게 누군가에게 날개를 달아줄 수 있고, 저는 여기를 통해서 누군가가 등용문이 되고, 예, 정말 청주 문화예술인들의 멍석이 돼서 정말 토요일마다 재즈, 팝, 가야금, 국악 다양한 음악들이, 예, 예.
음, 음, 음. 그런 그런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어, 진작 얘기하시지. 저는 너무 보, 아니야.
어, 말을 했는데.
너 저는 너무 여기가 보잘것없는 공간이고 나라 나라 사람도 그냥 보잘것없는데 여기가 hot place니까 홍보해 해주신다는 의미로 들어서 아니 겸손한 마음으로 아닙니다.
<laughs> 어, 얼마나 이뻐요. 예. 네. 예. 아, 겸손한 거 좋은 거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이랬는데 <laughs> 우리 선생님
<laughs> 그랬더니 우리 정수현 우리 예술가님이 빨리 가서 연기를 또 우리한테 푸시를 해가지고 또 어.
아, 네, 아 우리 배우님이 정수현 배우님
<laughs> 네. 잠깐 이렇게 좀 맛배기 연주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 그럼 우리 선- 우리 유튜버님이랑 같이 저기 좀 같이 그럼 불러볼까요?
음. 아, 그럼요. 예, 저 뭐 제가 예 저기지만은 예, 좀 한번 여러분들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저희가 피아노로 할까요? <laughs> 뭐를 불러볼까요?
예.
제가 해보고 싶으세요? 너의 어, 어, 유튜버님이랑 다정한
아, 저 저기 그 아까 조개 껍질.
조개 껍질 부터 할까요?
<laughs> 자, 여러분들 비가 지금 이렇게 좀 오고 있는데 조개 껍질 우리 이은정 관장님과 어, 제임스 유튜버의 합연.
<laughs> 조개 껍질. 그럼 그러면은 유튜버님이 그 뭐야 화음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laughs> 네. 화음 어떻게 넣어드려요?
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랄랄랄라 <laughs> 듣고 따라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시작.
랄랄랄랄랄랄라.
오!
라.
잘했어요. 백 점, 백 점. 잘했어요. 그럼 저랑 같이, 저는 위에 음을 할 테니까 이제 유튜버님은 밑에 거 지금 하신 거 랄랄랄랄랄랄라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네.
둘, 시작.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조개 껍질 묶어.
랄라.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조개 껍질.
모르세요?
네.
조개 껍질 묶어 아시잖아요. 이거 전 국민 다 노래.
네네네. <laughs> 조개 껍질.
아, 근데 지금 음을 조개 껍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 낮춰서 밤새 속삭이네.
네. 네. 오, 오.
계속 저만 하면 안 되죠. 같이 하기로 해놓고 왜 그 배신을 심하게.
아, 네. 네네네. 네, 아유, 잠깐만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저 이제 질문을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음악을 통한, 예술을 통한 놀이터 이오사입니다. 아, 선생님 방송 중인데요. 방송 끝나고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래도 돼요? <laughs> 라이브 중에?
네. 뭐 워낙 이게 일 인 미디어다 보니까, 네, 다양하게.
아, 다 이해, 다 이해해 주시는구나.
네. <laughs> 그쵸. 예.
너무, 어, 잘 살아오셨네요. 다 주변에서 이해가.
<laughs> 이렇게 아량이 넓으세요. <laughs> 네네네네네.
네, 아.
야, 방금 잠깐 이렇게 놀았는데 정말 이게 그 우리, 어, 음악이 주는, 예술이 주는 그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여기는 딱, 어, 콘텐츠 제작소다. 어, 정말 전, 예, 예, 무한 정말 그 우리 원장님의, 관장님의 그 무한 상상력으로 여기서 정말 다양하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어, 청주를 대표하고 비티에스를 능가하는 그런 학생들도 나올 수 있겠다.
음, 네. 그렇게 할 수, 무한하죠. 하려면. 하려면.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어.
그러, 그럴까요? 지금 이제 새싹들이 있긴 한데요.
<laughs> 새싹 계속 키우고 있잖아.
네, 키우고 있어요. 우리 여기 정말, 예, 정말 우리 아이들의 기적의 공간이 될 거예요.
네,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우리 합창단 아이들.
저는, 저, 저는 믿어요. <laughs> 네, 저는 믿어요.
<laughs> 그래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싹이 보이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바로 저한테 이제 패스를 해주시면 돼요. 제임스 티비를 통해서 또 알려줘야 돼요.
음. 아니, 저 정말 있어요. 예, 일 학년짜리 여자애인데 노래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예. 네. 노래를 잘하든 춤을 잘하든 뭔가 show me your talents, 재능 있는 친구가 있으면은 바로바로 저에게 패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맞아요. 보여줘야지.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 방송 끝나면 전화드릴게요.
아, 네네, 빨리 갈게요. 네. 그러면 선생님 저, 음, 어, 앞으로 그 제작하고 싶은 콘텐츠.
어, 앞으로는 저는 가족을 위한 거.
가족을 위한 거.
가족을 위한 거, 부모님. 우리가 사, 지금 살 때 우리 젊은 사람들은 사실은 일단은 나부터거든요.
음.
나, 나, 내 가족. 근데 우리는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부모님을 생각해요.
네네네.
근데 그렇지 말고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예술은 뭐 꼭 음악만이 아니라 예술은 많잖아요.
음.
근데 저는 앞으로 하고 싶은 콘텐츠는 여기에서 물론 죄송하지만 뭐 미술이나 다른 연극, 뭐 글씨 여러 가지 장르의 이제 예술이 있잖아요. 근데 음악, 저는 솔직히 꼭 음악만 고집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음악이란 매개체를 통해서 복합적인 예술의 형태를 이제 기획을 해서 저는 여기서 사실 수연이하고 저하고 여기서 이 인 극 연극 우리들의 이야기 하고 싶거든요.
음, 음. 음. 어, 괜찮다. 아, 아, 충분히 가능하죠. 네.
저도 제가 살아온 이야기, 수연, 수연이 살아온 이야기를 둘이서 연극을 해서 여기서 연극도 하고 싶어요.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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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감히, 근데 그냥 내, 내 안에 난 연극을 하고 싶고 나는 내가 연극으로 뭔가 사람들한테 나를 보여주고 싶어. 음악이 아닌 그런 것들을 저는 하고 싶고 또 다른 미술 하시는 분이 여기서 음악으로 뭐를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교육.
음, 음. 음, 음. 음,
음, 지역, 이 지역에서 아이들이 더 많이 오면 좋겠고요. 많이 아직은 안 알려졌어요. 근데 사실 지금 아침에 하는 합창단도 있거든요.
음.
아침에 하는 삼, 사십 대 여성 합창단 하고 있고 밤에 혼성 합창단이 있어요.
음.
성인 그리고 아이들 합창단이 있어요.
음.
근데 실버 합창단도 곧 만들 생각이에요.
어우, 야.
너무 어머니들이 합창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콘텐츠 앞으로 만들고 싶은 거는 정말, 어, 너무 이제 한 가지만 먹, 이렇게 <laughs> 먹지 말고 편식하지 말고 복합적으로 잘 할 수 있는 누구나 와서 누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개발을 해서 생각을 해서 알려서 정말 와서 하고 싶은 거죠.
음.
음악하는 사람이 미술을 할 수 있고 뭐 미술하는 사람이 음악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근데 가족을 좀 생각하는.
네. 네. 그래서 음, 가족을 중시하고, 네, 가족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 가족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다면 마지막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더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덕담 희망 메시지 좀 주시죠.
음, 네. 어, 저는 그 제가 이십칠월 이십삼일 날 클라빌레 앙상블 연주를 하는데 거기에 인사말에 그런 말을 썼거든요. 뭐냐면, 어, 그날 연주하는 아름다운 어여쁘고 아름다운 연주자들과 함께, 어, 연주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다. 여러분 근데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하세요.
음.
주저하기에는 너무 삶이 짧다.
음.
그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사람들이 헉, 언니 대단해. 이런, 그런 아트홀을 어떻게 하게 됐어?
음.
어떻게 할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저도 그냥 해보지 뭐.
음.
그냥 어차피 삶은 짧은데 하다가 내가 실패하더라도 다 도전해보는 거죠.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음, 오늘은 다시 오지 않잖아요. 그쵸?
음.
지금 우리 유튜버님과 함께 이 시간을 이렇게 얘기하고 좋은 시간을 갖고 있듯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이 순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뭔가 해보고 싶은 게 있거나 꿈이 있다면 그냥 시도해보세요.
음.
저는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고, 네.
아, Your life is limited. Do it now. 여러분, 한정된 삶을 사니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바로 액션, 행동으로 옮기시라는 아주 따뜻한 덕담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용기를 가지세요.
네, 이것으로 네, 아 정말 이 기대돼요. 앞으로 여기서 어떤 예술가, 음악가들이 나올지, 우리 청소년부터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미소를 웃을까.
네.
네, 어, 이백팔십삼 회 네, 일오삼 아트홀 이정은 관장님과의 희망 인터뷰였습니다. 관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상한 게 나왔으면 어떡해. <laughs>